하나, 둘, 셋! 떴다!
행운 장터!
와,
와,
항희 씨 머리에 저게 뭐죠?
네.
선배님.
네?
새벽이잖아요.
어제 뭐 드셨어요?
그렇군요.
뭐 안 먹었어요.
어머.
얼굴이 와 이래 많이 부었습니까?
부었어요?
부었어요.
아니, 어머, 어머, 저 지금 이거 달고, 어머, 미쳤나봐, 나 지금. 아, 제가 오늘 진짜 정말 정신없이 내려왔단 말이에요.
네.
제가 새벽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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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네.
그렇죠.
근데 아니, 새벽부터 우리가 이렇게 달려갖고 왔는데 선배님, 여기는 도대체 어딥니까?
<laughs> 여기는요, 울산 학성 새벽시장이거든요.
새벽시장?
네, 새벽시장인데 울산 도매 상인분들이 그리고 일반 상인분들이 오셔서 아주 새벽부터 활기차게 그렇게 활동을 하는 그런 시장이라고요.
활기차게? 와, 어쩐지 지금 시간이 새벽 6시인데
네.
정말요?
이렇게 사람이 많더라고 했습니다.
와.
없는데?
엥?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먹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오늘 좀 뭔가 행운을 드리고 먹이를 찾으려면 지금부터 아주 바지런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행운을 찾아드리기 위해서 좋은 물건도 사러 지금 당장 지금 가야 되나?
출발! 가야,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떴다
행운 장터!
가자 가자 가자.
출발합니다.
이번 주에도 함께합니다.
고!
떴다 행운장터.
벌써 싸워요.
그렇죠.
벌써 싸워요.
자, 이번 주에 함께하는 시장은 학성새벽시장입니다. 1974년에 문을 연 시장이에요.
네, 중구 학성동 우리 ubc 울산방송 사옥 바로 옆에 있잖아요.
그렇죠.
네.
정말 활기찬 곳인데, 그렇죠?
그렇죠. 과일과 채소 등이 주를 이루고 있어서 상인분들이 정말 많이 찾고 있는 시장입니다.
맞습니다. 도매시장 같은 개념이죠.
그렇죠.
박군 내게 딱 걸렸습니다.
뭐가요?
뭐죠?
딱 걸렸어.
뭐가요?
학성 새벽 시장에 싱싱한 물건들이 그렇게
네. 네.
화가 많이 났어요.
아니, 그런데 오늘은 주제가 있다면서요. 우리가 주제가 뭔지 알아야 우리가 또 진행을 하지.
궁금하다, 궁금하다.
그쵸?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피디님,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뭐죠?
아침.
아침.
아침이요.
아침. 먹는 아침인가요?
아침.
주제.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주제에 맞게 이제 장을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찾았다, 찾았다.
뭘 찾은 거죠?
민물에서의 그 이묵이라고 하는 가물치.
와.
마늘.
아침부터 너무 활기찬 생선이었어요.
야, 이번에는 새로운 걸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뭘까요?
뭐죠?
응?
안녕하세요.
시장 안에 있는 식당이네요.
아침밥으로 김밥 너무 맛있죠. 좋죠.
도시락.
도시락이네요.
아, 분식집이군요.
야, 정갈한데요.
이렇게 들어올 때부터 이렇게 김밥 냄새랑 맛있는 냄새가 이렇게 솔솔솔 나는데, 아니 메뉴가 뭐뭐 있어요?
주 메뉴가 돈가스를 밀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김밥이 인기가 더 좋고요.
아, 돈가스, 등심 돈가스, 와, 치즈 돈가스. 아니 근데 김밥이 아까 싸는 거 봤는데 김밥 굵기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가격이 그래도 조금 비싸겠구나 했는데 역시 정통 시장답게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빵빵한데요.
재료 보세요.
2,000원.
2,000원이요?
2,000원이에요?
저 요즘 2,000원짜리 김밥 못 보는데.
아, 초보라서 재료를 아끼지 않고.
네. 시장이라서 싸고.
시장이라서 싸고. 바로바로 여기서 재료를 조달할 수 있으니까.
만들고.
네.
재료를 공급해서.
그게 좋네.
네네.
그래서 단돈 2,000원.
야, 덕분에 저희는 너무 좋죠.
네.
저렴하게 사 먹을 수 있으니까.
아침부터 좀 바쁘다는 거?
아침부터 바쁘다는 거.
네.
또 활기차고. 새벽 시장은 뭐다?
시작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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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이죠.
아, 좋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어디 가셨을까요?
기력이 딸려가지고. 근데 몸에 좋은 걸 찾다 보니까 버섯까지 제가 왔거든요. 그러면 어떤 게 좋을까요?
표고가 제일 좋죠, 그래도.
표고버섯.
어떻게 먹어야 돼요?
구워서 먹어도 되고, 끓여 먹어도 되고, 뭐 국에 넣어도 되고.
응.
아, 그럼요.
볶아 먹어도 되고.
맞아요, 맞아요.
그렇구나. 아니 근데 우리 사장님이 너무 젊으셔서 그런데 제가 이게 좀 사심을 갖고 제가 물어볼게요. 사장님.
이번 주에도.
아니요, 여자친구도 없는데요.
어머 어머.
100% 사심입니다, 이건.
아니, 그나저나 이 학성새벽시장에서 장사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장사한 지는 제가 부모님도 와서 나와서 한 거는 어렸을 때부터, 학생 때부터 나왔고요. 고등학교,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와.
아니 그러면 2대째, 그러면 가업을 이어오고 계시는 거네요.
그러네요.
아, 역시 어쩐지 그 버섯에 대한 자부심이 눈빛에서부터 뭐 느껴지십니다.
근데 부모님 너무 든든하시겠어요.
아, 그나저나 우리 사장님 몇 살이에요?
29입니다.
예?
예?
큰 차이가 나는 걸로.
제가 좀 구입을 하도록 할 텐데요. 그러면 구워서도 먹을 수 있고 물로 우려내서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국 끓여서 먹을 수도 있는 그 아주 다양성이 좋은 표고버섯으로 저는 선택을 할 거고요.
예.
어떤 게 좋은 건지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춘향 씨 표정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나이를 듣고요.
네.
나이를 알아버렸어요.
마트에서 제일 많이 나가는 상품으로 해가지고 제일 A급입니다.
아, 표고버섯은 이렇게 둥근 거요?
예. 예. 그리고 안쪽으로 말려 있으면 또 정 굽기도 편하고 이게 또 야물어가지고 또 이제 굽기도 편하고 뭐 자를 때도 편히 썰어가지고 맛, 뭐 식감도 좋고요.
네. 저 요거 세 봉지 주세요. 우리 대한민국 인심이 또 하나만 주면 정 없으니까 저 요거 세 봉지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단백질의 최고봉 구운 계란.
계란.
아, 이것저것 많이 사시네요.
아침 달걀.
요거 두 개 주세요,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네.
같은 일행 아니에요?
아, 같은 일행 아니에요.
옷도 사고요.
같은 건 아니에요. 그 인터뷰 좀 제대로 해주지 말지.
<laughs> 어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벌써 나왔어요, 여러분.
뭐죠?
뭐예요?
달걀.
아,
마늘, 앞치마, 버섯, 분식.
우와.
아, 뭔가 오늘
푸짐한데요, 다양하고.
저희가 학성 새벽시장을
다 맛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정말 발품을 팔아서 싱싱하고 좋은 물건들을 골랐단 말이에요.
그렇죠.
오늘의 주제가 아침이었는데 그렇죠.
아침 모닝.
<laughs> 아침이었는데 우리 박군 씨 어떤 물건 준비하셨어요?
저는 달걀, 그리고 김밥, 그리고 앞치마.
아니 잠깐만, 이게 무슨 아침이랑 무슨 관계가
앞치마는 왜 아침이죠?
아침을 할 때 써야죠.
있어?
아니 선배 생각해서 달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달걀 안 먹어요? 빨리 먹고 일하잖아.
아, 뭐 오케이 알았어. 뭐 여기까지 인정.
그 앞치마. 앞치마.
아, 근데 난 이건 진짜 인정 못하겠어요. 이게 아침이랑 무슨 상관이야, 앞치마가.
눈 뜨고 일어나면 엄마가 아침밥 하고 있잖아, 이거 차고.
그렇죠.
그리고 이거 김밥.
오, 나름대로.
엄마가 이거 아침에 이거 김밥 우리 아침에 그 소풍 갈 때 김밥 싸고 있잖아요.
설명이 필요하면 안 돼요, 하지 마.
아니 근데 소풍 갈 때 김밥을 싸는 거지 아침에 먹지는 않잖아요.
아니,
<laughs> 되게 많이 싸우시네요.
선생님 사실 이 물건들이 도대체 아침하고 뭐가 관계가 있습니까?
그럼 춘향 씨도 한번 보자고요.
자, 아침에 우리가 따뜻한 물을 먹으면 몸에 좋죠. 버섯물 우려내서 먹으면 좋죠.
그렇죠.
아, 버섯물.
그렇죠. 그리고
먹지 않나요?
아닌데, 어거지 같은데.
뭔 어거지.
토마토는 내 솔직히 인정을 할 수 있다. 아침에 다이어트 대용으로.
그쵸. 토마토는 우리가 그렇죠.
마늘은.
몸매 관리를 또 위해서 핫한 여름을 위해서 저희가 또 맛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
아침 대용.
그렇죠. 우리 입맛을 돋구기는 하지만
좋다.
인정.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우리 토마토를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이 의성 육종 마늘. 남자분들 기력 없을 때 흑마늘즙 같은 거 먹잖아요. 이 마늘로서.
<laughs> 네.
알았으니까 빨리 빨리 행운
마늘 많이 나오는데요.
그렇죠.
나눠드리다 가자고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얼른 가요.
일단은 다 인정하고.
박군이 쏜다.
춘향이가 쏜다.
남매가
쏜다, 쏜다, 쏜다.
게임도 하고 행운도 받아가세요.
새벽 시장에서 춘향이랑 게임하고 선물 받아가세요, 여러분.
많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오, 게임을 일단 시작을 하고요. 자, 다양한 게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머니들 다들
우리 어머니 오늘 이렇게 새벽 시장을 찾아주셨는데 아니 오늘 새벽 시장 어떻게 나오시게 된 거예요?
아, 날마다 와요.
오,
날마다 오시는 어머니.
여기는 새벽에만 들어오는 물건이라 굉장히 싱싱해요.
오, 오늘 좀 뭘 많이 사셨어요.
아, 요거는 막 적게 산 거예요. 차에 계속 배달시키고.
네. 아니 혹시 뭔가 다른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예, 그냥 반찬 가게.
반찬 가게. 아, 우리가 대형마트 가면 반찬 가게가 또 있잖아요. 대형마트 안에서도. 그러니까 우리 그 대형마트 안에 반찬 가게와 그리고 우리 어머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그 반찬 가게의 차별이 무엇인가, 어떤 게 더 좋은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맛 아닐까요? 맛?
대형마트는 아무래도 반찬이 즉석 반찬은 아니고 이렇게 이제 오래 둘 수 있고 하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반찬을 팔아야 되고 저희 가게는 아침에 이렇게 새벽에 와서 싱싱한 물건 골라다가 바로 아침부터 즉석에서 해서 바로 하기 때문에 그냥
재료부터 일단 신선하게.
진짜 가족들이 해주는.
집에서 하기 힘든 나물 같은 거 집에서 하기 힘들어요. 근데 왜 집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반찬 가게 대형마트하고는 그런 차이들이 많죠.
그렇죠.
정성.
신선하죠.
그렇죠.
새벽 시장에 와서 물건을 사서 바로바로 그때 가서 반찬을 해서 바로바로.
예. 예.
야, 우리 그 어떻게 좀 밥만 사가지고 가가지고 반찬 가서 바로 비벼 먹을까요?
아유, 좋아요.
아, 좋다, 좋다, 좋다.
게임을 일단 해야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여섯, 일곱.
잘하시는데요?
잘하시는데요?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너무 안정적이죠, 자세가.
26.
우와, 26개를 하셨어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자, 박군 씨 마인드 컨트롤 하시고요.
앞으로 세워서 하신다고요?
네.
아, 어머니 축하드려요. 마늘. 아, 이게
와.
그래도 선물은 챙겨드려야 되니까.
마늘에는 모든 음식 마늘 다 들어가요.
맞아요.
정말 진짜 주인을 찾았습니다.
필요하신 것 같아요.
물건이 싱싱한 물건만 들어와요. 좀 재고 같은 이런 물건이 거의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신선한 물건 많이 있으니까 많이들 오세요.
많이 들어오세요.
고맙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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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좋아, 좋아.
그나저나 아버지, 아버지, 오늘 뭐 사러 왔어, 새벽 시장에?
물건 사러 왔지.
뭐?
가정에 필요한 거. 최고 장아찌 사러.
장아찌. 좋다, 장아찌 좋다.
밥도둑이잖아.
좋다, 좋다. 아버지, 오늘 제가 이렇게 모신 이유는 우리가 선물 드리려고 모셨어요. 네.
행운을 드리는 우리는 남매예요.
그럼요. 보니까네 우리 아버지 보니까 막 선물 주고 싶어서 제가 아까 막 다른 거 준비하는 것 같더라고.
아니 선배님, 이번에는 이 게임 말고 좀 머리 쓰는 걸로 퀴즈 어때요? 퀴즈.
아버님 퀴즈 화이팅 해주세요.
우리 국민들은 소득공제가 30%가 되고
국민들은
네.
그리고 소상공인들은 수수료가 0%대인 이 결제 방법은
어?
보기 나오겠죠?
무엇일까요?
그렇겠죠.
1번 학성페이,
예?
학성페이.
2번 제로페이, 3번 떴다페이.
2번 제로페이. 떴다페이.
뭘까요, 아버님?
1번 하지 마.
아, 아니 1번 하셨어요.
뭐라고요?
2번? 아버님 2번? 1번?
네, 지금
1번? 2번? <laughs> 정답!
정답. 정답은
와, 5번! 5번 뭐예요? 야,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전통시장 많이 사랑해주세요.
버섯 세트.
와!
고맙습니다, 아버님.
아슬아슬했어요.
제로페이 맞추시고요.
참, 참. 야,
어머니 막 고개 흔들어, 고개 흔들어, 고개 흔들어, 빨리 빨리.
와, 이분 많이 노력하셨는데요.
아니, 사실 이른 시간인데도 함께 해주시는 시민분들이 많으시네요.
장 보러 왔는데 우연찮게 이렇게 게임도 하게 되고 좋은 상품도 타서 행복했습니다.
아우, 떴다 행운장터 화이팅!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아버님 어디서 오신 누구세요?
성원에 그 경치 좋은 연못 있는데 생선구이집.
야,
진짜 너무너무 맛있다, 생선구이.
장기 씨 아는 곳이군요.
네.
성안동 생선구이집.
맞습니다.
칼치가 살아있어.
살아있어.
여기서 네.
그러면 일부러 저 멀리서 이렇게 오셨는데 굳이 학성 새벽 시장을 고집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기서 공수를 하셨군요.
아, 새벽 시장은 말 그대로 새벽에 잠깐 문을 열기 때문에 싱싱하잖아요.
네.
그래서 산지에서 직접 바로 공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매일 찾아요.
네. 오늘 저희가 아버님을 모신 이유는 저희가 또 행운을 드리려고 모신 거기 때문에 자, 오늘 같이 게임해줄 MC는 누구일까요?
이쪽 분.
오. 이쪽 분.
둘, 셋, 넷,
잘하신다.
다섯.
오, 안정감 있어요.
왜 이렇게 잘하시죠? 어머, 어머.
어머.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와, 갈치를 야무지게 굽는 솜씨가 여기서까지 나오시네요.
오, 만만치 않아요.
뭐야? 아이고.
도대체 정체가 뭐예요? 춘향이.
아이고.
사실 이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사장님 너무 잘하신 거네요.
오히려 떨어뜨리고 계세요.
10, 11, 9. 와, 아버님 19.
와,
19개. 이야.
크게 이기셨습니다.
야,
안 그래도 지금 이 게임이 끝나면은 계란을 살려고 그랬어요.
어머, 어머,
우와.
주인 잘 찾았네요.
오늘 행운의 선물들이 그냥 딱 맞는
그러니까요.
완전 로또에 당첨된 기분이네.
와.
진짜 행운의 선물이다 이거는.
출근하실 때 그 복권 하나 사세요.
네.
<laughs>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갈게요, 사장님.
행운장터 최고예요.
우리 학성새벽시장에서 정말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붓기가 싹 빠져서 얼굴이 반쪽이 됐어요.
진짜 붓기 빠진 것 같아요.
반쪽이 됐어요.
네.
저도 오늘 이렇게 학성 새벽 시장에 와서 또 활기찬 모습으로 장사하시는 우리 상인분들 보니까 이 좋은 기운도 얻어가는 것 같고 이 기운을 가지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달려야지요.
네. 네. 아, 그럼요. 저는 이렇게 외치고 싶네요. 학성새벽시장 상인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떴다 행운 장터!